아우, 속상해. 누가 그랬어? 어, 어떡해, 속상해, 너. 명아, 시간이 됐어. 응. 시간이 돼버렸어. 양치의 시간이 됐어. 한 번만 하자. 엄마가 미안해. 어, 아이고 싫어. 아이고, 아이고 싫어. 아이고 싫어. 아이 싫어. 어, 아이 싫어. 아이 싫어. 아. 아이고, 이빨 안 좋은가 봐. 뭐가 싫어. 응, 이제 뒤집어. 가만 있어. 잠깐만. 뒤집, 뒤집. 어, 알았어, 누워봐. 아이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앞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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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니. 앞니, 송곳니. 이게 있어야 엄마한테 화도 내고 물고 하지. 그지? 엄마한테 화내려면 있어야 되는 거야. 응. 잠깐만. 자. 바르기만 할게, 바르기만. 음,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우, 속상해. 누가 그랬어? 어, 어떡해, 속상해, 너. 음. 아유, 속상했어. 속상해. 누가, 누가 그랬어? 엄마가 그랬어? 엄마가 그랬어? 어. 아이고, 속상했어. 어, 알았어. 엄마가 미안해. 빗, 빗 할까, 빗? 이제 됐어. 기분 좋아. 요거 좋아, 요거 좋아. 누가 그랬어? 엄마가 그랬어. 음.
아이고, 메소 속상했어. 아이고, 그랬어, 그랬었어. 누가, 누가 그랬어. 엄마가 그랬어. 속상하게 둘이. 아이고, 그랬어. 누가 그랬어. 엄마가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